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의롭다고 자신하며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는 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한 사람은 바리사이였고 다른 사람은 세리였다. 바리사이는 꼿꼿이 서서 혼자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오 하느님, 제가 다른 사람들, 강도짓을 하는 자나 불의를 저지르는 자나 간음을 하는 자와 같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으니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 단식하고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바칩니다. 그러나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 엄두도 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말하였다. 오 하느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바리사이가 아니라 이 세리가 의롭게 되어 집으로 돌아갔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는 다시금 이 은혜로운 때, 구원의 때인 이 사순 시기를 시작했던 재의 수요일에 그 복음의 말씀을 다시금 되뇌었으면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와 자선과 단식의 그 말씀을 하시면서 각 행위를 언급하시면서 숨은 일도 보시는 하느님께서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숨은 일도 보시는 하느님. 여러분들은 진정 숨은 일을 보시는 하느님, 숨은 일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어쩌면 숨은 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육안으로 보는 이것이 아니라 하느님만이 보시는 그 비밀에 감추어진 그곳, 어쩌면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바리사이와 세리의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금 이 사순 시기에 숨은 일을 보시는 그 하나님의 시선에 우리는 다시금 그 시선을 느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보실 것인가? 지금 이 사순 시기를 통해서 우리의 어떤 부분을 하느님께서는 감찰하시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지를 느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복음의 말씀에 우리가 다시금 들어가서 이 바리사이와 세리를 이렇게 바라보면 바리사이가 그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는 하고 있지만 스스로 의롭다고 자처하는 그 존재감과 더불어서 세리는 하나님 앞에 그 성전에서 감히 하나님 어전에 나아갈 수 없는 죄인됨을 느끼는 그 존재감으로 머물러 있습니다. 전자의 이 바리사이는 자신을 왜 의롭다고 생각할까요? 그것은 그의 그 기도 내용을 보면은 겉으로 볼 때 자신은 강도짓이나 불의를 저지르지 않고 또 일주일에 두 번 단식하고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바쳤다는 거예요. 이것은 어쩌면 겉으로 드러나는 외향적인 것으로 나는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의인이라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어, 느끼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어, 고해성사를 준비하고 고해성사를 준비하면서 어, 성찰을 하고 통회를 할 때 우리가 진정으로 통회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어떤 어떤 죄를 지은 것을 통회하기를 바라시는가? 우리가 루카복음 십오 장을 보면 그 작은 아들의 그 어, 아버지 집으로 향하는 그 여정 가운데 바로 십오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아버지와 하늘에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도 없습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그 아버지를 만나고 나서 그에게 다가온 그 아버지께서 그를 끌어안고 입을 맞추자 그는 다시금 그 고백을 되풀이하죠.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내용적으로는 똑같은 내용의 그 고백을 어, 이 루카복음사가는 어, 루카복음 십오 장의 그 돌아온 그 탕자의 그 비유의 말씀에 반복해서 적어놨지만 여러 가지 상황을 본다면은 겉으로는 죄를 지었다고 하지만 첫 번째 경우와 두 번째 경우는 사뭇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에 죄를 지었습니다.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아버지 아들이라 불릴 자격조차 없습니다. 라고 한 것은 바로 그의 아버지께로 받은 모든 가산을 탕진하고 이제 흉년이 들어서 돼지우리에서 먹을 것이 없는 자신의 상황을 보고 다시금 자신의 머리에 떠오른 것은 아버지의 집에 먹을 것이 많다는 그런 생각과 더불어서 그 고백이 나온 것이죠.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겉으로 볼 때 죄의 고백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은 이것은 자기 중심적인 죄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해성사를 어, 준비하고 고해소에 들어와서 고해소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 저도 서품을 통해서 이 성사를 어, 하느님께서 어, 집행할 수 있도록, 그러나 그 성사를 어, 주재하시는 분은 바로 그 사제의 인격 안에 있는 어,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 신자분이 저 건너편에서 고백을 할 때 그 고백을 듣는 나이기도 하지만 그 고백을 들으면서 그 어, 느낌, 아, 저 신자가 지금 고백하는 것이 어떤 고백인가. 그러니까 너무나 쉽게 어떤 우리가 어겼던 죄만을 그냥 고백하는 그 영혼의 영혼을 느끼면서 진정으로 하느님이 원하시는, 또 예수님께서 그 파우스티나 성녀를 통해서 말씀하셨듯이 바로 고해소에 내가 기다리고 있다고. 그래서 우리는 고해성사를 치유의 성사라고도 일컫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가 치유를 받으려면 진정으로 내 아픈 부위를 그 의사에게 온전히 드러낼 때 그 의사는 자신의 그 의술로 그 환부를 도려내고 다시금 깨끗하게 병을 낫게 하듯이, 그러나 많은 영혼들이 고해소에 들어와서 죄를 고백할 때 보면은 오늘 이 세리의 그 마음과 같이 자신이 지은 죄만 고백하는 그것을 볼 때 사제로서 마음이 안타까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영혼들은 그 고해소에 와서 고백을 할 때 이 세리와 같이 지은 죄뿐만 아니라 자신의 존재됨을, 자신이 죄인임을 다시금 전능하신 하느님과 사제 앞에서 온전히 자신을 낮추는 그 영혼을 볼 때 저의 마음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흡족하고 자비로우신 마음을 동시에 느끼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오늘 이 세리와 바로 이 바리사이의 겉으로 볼 때는 한 사람은 죄를 짓지 않고 의롭게 살았음을 하느님께 기도하고 있고, 한 사람은 바로 자신의 죄인됨을 통절히 느끼며 하나님께서 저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 전자의 바리사이는 하나님과의 이 관계에 있어서 내가 지켜야 할 것을 지켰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다라고 자신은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이 죄의 문제, 죄의 관점에 있어서 자신이 지키고 안 지키고 그것에 따라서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정립하는 그 요건으로 생각했다면, 이 세리는 어떤 지은 죄보다도 자신의 존재됨을 바로 그 성전에 현존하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느끼면서 자신의 존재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죄인인 그 존재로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기도는 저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기도로서 하나님께 응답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어쩌면 이 사순 시기를 지내면서 숨은 일을 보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내가 지은 죄를 보고 하나님께서 파스카의 신비로 나를 다시금 살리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나의 근원적인 이 존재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를 지었다고 하더라도 또 죄를 반복해서 짓는 그 악순환에 놓여있는 이 죄인됨을 느끼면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숨은 일도 보시는 그 죄인을 바로 다시 일으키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의 속죄제물로 내어주셔서 그 수난을 통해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께 자비를 구할 때 진정으로 예수님께서 저 성화의 그 밑부분에 예수님께서 꼭 적으라고 한 그 말씀을 우리는 다시금 되뇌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이것은 내가 수없이 죄를 짓는 이 죄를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한시라도 떨어서, 떨어져서 살면 끊임없이 어둠으로 타락해버리는 이 존재됨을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나로서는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에 다시금 예수님께 의탁드리는 존재론적인 기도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호세아 예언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희생 제물이 아니라 신이다 그랬어요. 번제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예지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 있어서 내가 무엇을 해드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반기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화답송의 그 시편 오십일 편을 통해서 우리가 드리는 제물은 바로 부서진 영이요 부서지고 뉘우치는 마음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순 시기를 지내면서 다시금 이 영성체를 하지 못하는 이 미사가 없는 어떻게 보면 특별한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다시금 얼마만큼 예수님의 그 생명의 빵에 대한 소중함, 그 영성체를 통해서 내가 예수님과 일치하여서 살아왔던 그 삶, 이것을 어떻게 보면은 영성체를 할 수 없는 이 기간에 다시금 신령 기도를 통해서 바로 예수님과 하나 되는 그러한 성체에 대한 우리가 이때까지 성체적인 삶을 살지 못했던 그것에 대해서 깊이 뉘우치고 이제 다시금 미사가 재개될 때, 처음으로 영성체를 할 때 진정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예수님의 몸을 모실 수 있다면 어쩌면 우리에게는 답답하고 불목한 이 시간대가 또 다른 탄생을 위해서, 또 다른 회복을 위해서 하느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허락한, 또 우리 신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유예하신 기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쩌면 답답하고 내가 해왔던 모든 삶에 있어서 이탈된 것 같고 모든 것이 단절되어 버린 이 현실 가운데서 우리는 진정으로 이 외부의 답답함을 뛰어넘는 하나님과의 이 관계에 있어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답답해하시는 그 마음을 먼저 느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베풀고자 하시지만 이 바리사이와 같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겉으로만 보이는 것으로만 준수하고 이행함으로써 내가 의로운 사람이라고 신자 생활을 한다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다시금 우리는 하나님께 진정으로 오늘 세리와 같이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릴 때 숨은 일도 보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 은혜로운 때를 통해서 진정으로 이제 자신을 바라보고 자신의 존재로부터 올라오는 그 고백, 그래서 바로 루카복음 십오 장에 그 두 번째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라는 그 작은 아들의 그 두 번째 고백은 자신의 상황과 자기 중심적인 고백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자비를 입고 바로 자비에 힘입어서 그 용언이 응답되려는 것이죠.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나이다. 어떻게 보면 겉으로는 유사한 내용이지만 안에 알맹이는 틀리다는 거예요. 바로 이 시편의 말씀처럼 부서지고 낮추인 마음을 낮춰 아니 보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인됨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낮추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풍성한 자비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진정으로 나의 그러한 존재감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자비를 입는다면 이 보잘것없는 이 죄인의 그 기도가 하나님의 또 마음을 움직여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현실에 많은 악의 이 어두움을 하나님은 분명히 이 사순 시기가 끝나고 이제 부활을 맞이할 우리들에게 분명히 하나님만이 예비하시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이 인류를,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실 것이라고 우리는 희망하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미사를 통해서 다시금 이 바리사이의 삶과 이 세리의 존재를 느끼면서 이 은혜로운 이 사순 시기를 잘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 다시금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